동화 작가 정채봉 씨가 콩씨네 자녀교육이라는 아주 짧은 시를 어, 남겨놓은 게 있는데, 참 짧은 시면서도 여운이 긴 시입니다. 두, 두, 두 줄입니다. 두 줄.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한번 다시 들어보실래요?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나무처럼 성장하는 자식이 되게 할 것인가, 아니면 그저 한 끼 밥상에 오를 정도의 콩나물, 나물이 되게 할 것인가에 대한 여운을 남겨놓은 시입니다. 야곱은 요셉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색동옷을 입혔습니다. 그랬더니 콩나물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의 색동옷을 벗기고 광야로 내보내십니다. 요셉은 이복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 속에 죽음의 구덩이에 던져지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랬더니 콩나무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애굽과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는 귀하게 쓰임받는 인물이 됐어요. 우리는 수십 년의 인생을 미리 한꺼번에 보지 못합니다. 곧 지금 잘 되고 있는 것이 수십 년 후에 잘 되는 일이 될까? 혹 역으로 지금의 이 역경이 나중에는 도리어 복이 될까 하는 이것을 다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인생을 다 살고 세상을 떠날 때 자기 기준을 따라서 살아온 인생을 평가한다는 것도 모순입니다. 왜? 자기 인생의 대부분은 자기 생각 속에서 이렇게 기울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평가한다는 건 모순인 것입니다.
내 기준이 다른 사람의 기준과 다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가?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가? 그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정치, 사회, 경제 모든 면에서 회자되고 있는 사람들, 그들, 그들에게도 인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결국을 스스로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된 것이 나중에 행복함이 될 것이냐, 아니면 지금 낙선이 된 것이 나중에 행복이 될 것이냐, 그걸 다 보질 못한다는 것이죠. 이에 오늘 우리가 듣고자 하는 말씀은 주께서 주시는 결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말, 또 다른 말로 하면 결국 그것이 있다는 것. 여기서 조금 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이 긴 이야기 속에서 한 가족의 인생, 거기서 한번 나름의 느낌, 깨달음 한번 담아보세요. 어느 날 소록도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님 앞에 칠십이 넘어가는 노인이 와서 섰습니다. 목사님, 저를 이 섬에서 살게 해 주실 수 없습니까? 아니, 노인장께서는 정상인으로 보이는데 나 환자들과 함께 살다니요. 아, 제발 받아주시죠. 저에게는 모두 열 명의 자녀가 있었지요. 그런데 그중 한 아이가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언제 얘기입니까? 지금부터 사십 년 전 그 아이가 열한 살 때였죠. 발병 사실을 알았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그 아이를 다른 가족이나 동네로부터 격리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래, 여기로 왔겠군요. 그렇습니다. 소록도에 나 환자촌이 있다는 말만 듣고 우리 부자가 길을 떠난 건 어느 늦 여름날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교통이 매우 불편해서 서울을 떠나 소록도까지 오는 여정은 너무나도 멀고 먼 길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더운 여름날 먼지나는 신작로를 걷고 또 때로는 뭘 타고 오기도 하고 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다가 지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산속 나무 그늘 밑에서 쉬는 중이었는데 나는 문득 잠에 든 이 골아떨어진 아이를 바라보면서 아이고 저렇게 사느니, 또 저 아이 때문에 오는 고통들. 그래서 그 생명을 거두고 싶었습니다.
그 잠자고 있는 아이의 생명을 거두고 싶었습니다. 좀 나쁘게 말하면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윗돌을 들어서 내쳤습니다. 쳤는데 그 옆으로 살짝 빗나갔지요. 그래서 다시 돌을 들어서 또 치려고 하는데 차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를 깨워서 가던 길을 재촉했지요. 그런데 문제는 소록도에 다 왔을 때의 일입니다. 소록도를 건너가기 위해서 배를 타야 했었는데 배를 타러 몰려든 사람들의 얼굴을 보니까 누구는 눈썹이 없고, 누구는 손가락이 문드러져 있고, 누구는 코가 달아나 있고, 문둥병자 환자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차마 그 배에 함께 이 아이를 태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런 모습으로 살아서 무엇하겠니? 몹쓸 운명이러니 생각하고 차라리 너하고 나하고 함께 죽자. 우리는 나루터를 돌아 아무도 없는 바닷가로 갔습니다. 신발을 벗어놓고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어찌나 눈물이 나오던지 한 발, 두 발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데 이만큼 물이 찼습니다. 그때 갑자기 아들이 악 소리를 지릅니다. 왜? 아들은 이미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한 걸음만 더 나가면 죽을 지경입니다. 아들이 가슴을 떠밀며 말합니다. 문둥이가 된 건 난데 왜 아버지가 죽어야 되나요? 형이나 누나들이 아버지만 믿고 살고 있는데 아버지 죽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완강한 힘으로 자기 혼자 죽을 테니 아버지는 어서 나가라고 떠미는 아들 녀석을 보는 순간 그만 그를 와라 껴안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죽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 아들은 소록도로 떠나고 나는 서울로 돌아와 잊은 채 정신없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홉 명의 아이들이 자라서 대학을 나오고 결혼을 하고 손자 손녀를 낳고, 얼마 전에는 큰 아들이 시골의 땅을 팔아서 함께 올라와 살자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했지요. 뭐 속셈은 시골 땅 팔아서 집 넓히는 데 사용해서 함께 살지요. 그렇겠지요. 처음 아들네 집, 아들네 집은 편했습니다. 주는 대로 받아 먹으면 되고 이불 펴주면 들어 누워 자면 그만이었고, 가끔 먼저 죽은 마누라 생각이 났지만 얼마 동안 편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아이들 눈치가 보입니다. 그 애들은 아무 말이 없었는데 말이지요. 어느 날인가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큰 아이가 입을 엽니다. 큰 아들만 아들이 아니죠.
그날로 말없이 짐을 꾸렸습니다. 그런데 사정은 둘째, 셋째, 넷째 다 같았습니다. 허탈한 심정으로 예전에 살던 시골집을 찾아갔지요. 문득 사십 년 전에 헤어진 그 아이가 생각나는 겁니다. 열한 살의 문둥이가 되어 소록도라는 섬에 내다버린 아이, 내 손으로 죽이려고 했으니, 했으나 끝내는 문둥이 마을에 내팽겨친 채 사십 년을 잊고 살아왔던 아이, 다른 아홉 명의 아이들에게는 온갖 정성을 쏟아 힘겨운 대학까지 맞춰놓았지만 내다버리고 까마득하게 잃어버렸던 아이, 다시 또 먼 길을 떠났습니다. 아이를 찾았을 때 그 아이는 이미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쉰이 넘은 데다가 그동안 겪은 병고로 인해 나보다 더 늙어 보이는 모습이 됐습니다. 그러나 눈빛만은 예전과 다름이 없이 투명하고 맑은 내 아들이 울면서 나를 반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나를 꼭 껴안으며 이렇게 말했지요. 아버지를 한시도 잊은 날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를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사십 년이나 기도해 왔는데 이제서야 기도가 응답되었어요. 나는 흐르는 눈물을 닦을 여유도 없이 물었습니다. 어째서 이 못난 애비를 그렇게 기다렸니? 자식이 문둥병에 걸렸다고 무정하게 내다버린 채 한 번도 찾지 못한 애비를 원망하고 저주해도 모자랄 텐데 무얼 그리 기다렸느냐고. 그러자 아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되었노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비참한 운명까지 감사하게 만들었다고. 그러면서 그는 다시 한번 자기의 기도가 응답된 것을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때에 나는 깨달았습니다. 나의 힘으로 온 정성을 쏟아 가꾼 아홉 개의 화초보다 쓸데없다고 내다버린 하나의 나무가 더 싱싱하고 푸르게 자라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내 아들을 변화시킨 분이라면 나 또한 마음을 다해 받아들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목사님, 이제 내 아들은 병이 완쾌되어 여기 음성 나 환자촌에 살고 있습니다.
그 애는 내가 여기 와서 함께 살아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 애와 며느리 그리고 그 애의 아이들을 보는 순간 그 바람이 결코 거짓이 아니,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지금껏 내가 구경도 못했던 그 무엇이 들어있었습니다. 공들여 키운 아홉 명의 아이들에게서 한 번도 발견하지 못한 사랑의 언어라고나 할까요? 나는 그에게 잃어버린 사십 년의 세월을 보상해 주어야 합니다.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면 나는 기꺼이 그 요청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목사님, 저를 여기에서 살게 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칠순 노인이 말하는 여기는 어떤 곳입니까? 여기는 진정한 행복과 생명이 숨쉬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기에는 허탄한 자랑이 있는 곳이 아니라 조건 없는 사랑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저 먹을 것 있고 큰 집이 있고 그래서 머물렀던 다른 자식들의 집과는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칠십 인생을 살다가 결국 마지막 택한 곳이었습니다. 못다한 사랑을 해야 하는 곳, 버려진 아들인데 아버지의 사랑을 기다렸던 그곳, 거기에 내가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성경에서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이스라엘 땅에는 비가 오질 않습니다. 조금 와요. 그래서 과거에도 뭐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많은 족장들이 우물 파는 경쟁을 했습니다. 우물 가지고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물이 귀한 땅에서 농부가 간절히 기다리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농부는 농사 지을 준비를 다 해놓고 종자를 다 준비해놓고 메마른 땅, 메마른 땅에 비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것이 시월에서 십일월 그리고 비, 그 이른 비가 오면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겨울을 지냅니다. 우리처럼 추운 겨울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 지중해성 기후 겨울, 거기서 가끔 겨울비가 내립니다. 그러다가 늦은 비가 옵니다. 사월. 그쯤 되면 열매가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늦은 비죠. 여기에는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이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우리 인생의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우리 인생의 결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은 우리 인생을 규명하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 간혹 겨울비가 내리고, 무엇보다도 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때를 따라 우리 인생의 말씀의 비를 내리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결말에 이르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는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속사를 표현합니다. 이른 비는 구주 예수께서 이 땅에 한 알의 밀알로 초림하셔서 이 세상의 구원의 새싹이 나게 하신 사건이고, 늦은 비는 이 땅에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알곡과 가라지로 나누어 심판하시는 마지막 추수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늦은 비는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시는 그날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팔 절 구 절이 그 말씀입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멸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심판주, 마지막 대심판, 멀리 있지 않고 문 밖에 서 있다. 그냥 문만 한번 삐그덕 소리 나면 마지막 대심판이 시작된다.
이날은 한 인생의 결말은 물론이거니와 이 세상의 결말을 의미합니다. 이날은 각자의 판단 기준을 내려놓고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장이 되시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주께서 주시는 결말이 있습니다. 주부가 아무리 밥을 맛있게 빨리 지으려고 해도 밥이 뜸이 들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아이, 바빠, 그냥 뚜껑 열어! 그렇게 해서 밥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욥의 인생, 거기에 주께서 주시는 결말이 보입니다. 자, 오늘 요절이에요. 오 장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여기 제목이 담겼어요. 주께서 주신 결말. 사랑의 하나님, 의의 하나님은 욥을 통해서 인생의 결말이 있다는 걸 알게 하십니다. 그것도 주님이 주시는 결말. 욥의 인생은 크게 셋으로 나뉘어집니다. 우리 인생도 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인생 시기는 남부럽지 않게 살았던 시기입니다. 당대의 최고의 갑부로 살았습니다. 열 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있었습니다. 종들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큰 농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굽실거렸습니다. 참, 당신은 참 너무나 부럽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게 인생의 첫 번째 시기. 두 번째 인생 시기는 마귀가 욥의 신앙을 시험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 내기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허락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갖고 있는 모든 이른바 남부럽다라고 하는 모든 걸 뺏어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제이 시기는 모든 것을 잃은 시기입니다. 열 명의 자녀를 잃었습니다. 종들이 다 죽었습니다. 모든 가축들이 다 강풍에 다 날아가서 다 죽었습니다. 다 파괴됐습니다. 욥 자신의 몸은 문둥병과 같이 아주 깊은 병에 걸렸습니다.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시오 하면서 아주 이거 천박하게 나는 나를 이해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깊은 고통의 시기, 그게 인생의 제이 시기.
제삼 시기는 욥이 완전히 자신을 비우고, 뭐 있을 게 있나? 완전히 자신을 비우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결말을 비로소 맛보게 된 시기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온전하게 만난 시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열 명의 자녀를 받았고 농장의 모든 부요함을 전부 다 갑절로 받은 시기입니다. 욥을 판단하던 친구들을 불러들이게 했고 그들이 용서를 구했고 욥은 용서를 했습니다. 참으로 충만하게 거듭 다시 사는 인생, 하나님이 주신 결말로 사는 인생, 이것이 인생의 제삼 시기입니다. 자신을 견주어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시기, 세상 사람들이 다 복하다고 말했던 인생 시기 있지요? 두 번째 시기, 이건 아닌데 왜 어찌하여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남으로부터 판단을 받으며 탈출구를 찾아야만 하는 이 고통스러운 시기에 살고 있담 있었겠지요. 혹 지금은 아닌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기, 비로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인도받는 주께서 주신 인생을 사는 시기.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시기가 그래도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거기에 뭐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냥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잘 먹고 그러는데, 이 첫 번째 시기를 성경의 구속사에서 본다면 애굽 시대입니다. 바로의 압제가 오기 전에 요셉의 후손으로서 아주 이, 그 애굽 땅에서는 저 히브리 민족들 대단한 민족이다. 내가 옛날에 전설처럼 들은 얘기가 있다. 그 요셉이란 총리 대신이 있었고 그 후손들이다. 그래서 그들을 그 보호해 줬고 그런 대로 인정해 줬다가 바로가 야, 이거 안 되겠다. 자꾸 팽창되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압박을 가했잖아요. 그 압박이 오기 전까지의 시기를 우리는 첫 번째 시기다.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살아도 될 거다. 아마 그들에게 가나안 땅이 있으니 가라 하면, 아유 하나님 여기를 그냥 가나안 땅으로 만드세요. 뭘 가요? 여기 여기 참 좋은 나일강도 흐르고 여기 괜찮아요. 비옥한 땅이에요. 뭘 갑니까? 아, 여기가 좋다는데 하나님 왜 나를 자꾸 딴 데로 끌고 가려고 그래요?
그럼에도 두 번째 시기가 다가오게 됩니다. 이 두 번째 시기는 사실은 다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시기죠. 뭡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으니 가라 하면서 광야 사십 년의 삶을 사는 시기에 먹을 게 제대로 있나요? 입을 게 제대로 있나요? 늘 텐트 생활, 화장실이 제대로 돼 있나요? 수세식이 있나요? 이 광야 사십 년의 시기가 두 번째 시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을 구원하라고 가나안 땅을 줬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말씀의 청지기가 되라. 거기서 내가 이방 세계를 구원할 뜻을 거기서 내가 주겠다. 새로운 사명자로 일어나는 제삼 시기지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표는 이 첫 번째 시기가 목표가 될 수도 없고 첫 번째 시기에 머물러 있겠다고 하는 것도 안 됩니다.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은 새롭게 만나는 훈련이 되어야 할 두 번째 시기를 필요로 하십니다. 물론 이 과정을 겪지 않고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 원망하지만 않았어도 사십 년까지는 안 갔을 거예요. 기껏 길어야 서너 달. 원망해서. 원망하는 사람들 다 죽기까지 사십 년을 기다렸어요. 우리는 이 두 번째 시기에 오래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부족함이 없는 천상의 보좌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습니다. 천상의 보좌, 인생으로 표현하면 제일 시기죠. 첫 번째 시기죠. 뭐 없는 게 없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비우시고 가장 천한 곳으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내려오셨어요. 이게 두 번째 시기입니다. 내려오셔서 고난을 겪으셨어요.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죽기까지 하셨어요. 침뱉음을 당했어요. 욕에 욕을 다 먹었어요. 예수께서는 두 번째 시기, 바로 죽음을 맞이하고 세 번째 시기를 주십니다. 바로 세 번째 시기는 부활입니다. 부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을 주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배부름을 주셨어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에게 천국을 주셨어요. 바로 우리에게 세 번째 인생을 주셨습니다. 나를 벗고, 나를 위장하고 있는 것들을 자꾸 벗고, 예수님을 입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요? 칠십 인생의 언덕을 넘는 아버지가 왜 아홉 명의 잘 사는 자녀들은 뒤로 하고 음성 나와찬 나환자촌을 다시 찾아서 버려졌던 아들과 남은 평생을 살게 되었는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의 결론이 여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마지막 부분이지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뭐 앞에 많이 나왔죠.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 가는 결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결말이 우리에게 있을 뿐입니다. 또 그 결말을 우리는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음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